대통령실의 문제예요. 나는.
아.
제가 계속 여기서 2년 동안 내가 얘기했죠. 그러니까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해야 될 건 뭐냐면 저 대통령실에서 완강한 태도를 다 포기하게 만들어야 돼요.
예.
민심의 민감성이 없어요, 지금.
하하.
바깥에 있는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하는지에 대한 감이 없거든요. 자기들 세계에 갇혀 있단 말이죠. 근데 최소한 총선 끝나기 전에 문제 해결을 위한 협상 테이블이 마련돼서 원활하게 진행되는 과정까지를 보여준다라고 한다면 그거는 성공이라고 봐요.
음.
그러니까 인요한 효과가 처음에 혁신위 때만큼 그렇게 크지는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그 썼던 카드잖아요.
어.
혼자서 하는 것보다는 둘이서 하는 게 아무래도 훨씬 낫겠죠.
음. 이 의대 정원 갈등 문제에 한동훈 위원장이 자, 파격적으로 투입이 됐습니다. 이 한동훈 위원장이 의대 정원 문제 해결에 투입된 부분 어떻게 평가를 하십니까?
그 당연히 해야 할 일을 역할을 한 것 같고 대통령실이 좀 독주를 했지 않습니까?
아,
그 부분에 대해서 적절하게 제동을 걸어서 나름대로 그 대통령실로부터 완화적인 태도를 이끌어낸 거 거기까지는 오케이인데 지금 보니까 문제가 해결된 건 아니더라고요.
예. 음. 아.
2,000명을 갖다가 2,000명 그 정원을 갖다가 대통령실에서 포기할 생각이 없다고 분명히 못을 박았고 그다음에 정원 배정까지 해버렸어요.
예. 하하.
그러니까 이걸 정원 배정까지 했기 때문에 이걸 뒤엎을 경우에는 사실 뒤엎기 굉장히 힘들어진 거거든요. 그러니까 애초에 그 전에 출구 전략이 있었어야 되는데 지금 출구 전략을 내기에는 좀 늦은 시점이에요.
네.
그래서 문제는 뭐냐, 그 2,000명을 풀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의사들을 만날 때도 전제 조건이 바로 뭐냐, 그래 우리가 그럼 2,000명 고집하지 않겠다?
예.
너희들도 0명 고집하지 말아라. 그래서 대화하자. 이렇게 되면 풀릴 수가 있거든요.
예.
근데 그거를 해야 되는데 일단 대통령실의 입장에는 뭐냐면 일단은 그 사법 처리는 우리가 안 하겠다.
음.
중지하겠다. 그 정도잖아요, 지금.
예.
그런데 2,000명은 우리가 양보할 수 없다. 극단적인 사태만 조금 피한 거지. 결국은 그게 잠깐 시한만 조금 유예시켜 놓은 거거든요. 다시 돌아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예.
그래서 한동훈 위원장이 좀 해야 될 일은 바로 뭐냐면 그걸 해야 되는 겁니다.
아.
정부로부터 2,000명? 그건 아니다.
예.
옛날 의사협회에서 옛날에 350까지 얘기했단 말이죠.
예.
그거보다 많게.
어.
그 다음에 2,000명은 아니잖아요. 이건 사실 무리한 거거든요.
2,000명과 350명 사이면 한 1,200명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500에서 한 1,000 사이에서 500에서 1,000 사이에서 합의를 볼 수 있게끔 해줘야 돼요.
예. 아.
그거를 갖다 그 합의를 이끌어낸다?
네.
라고 한다면은 아마 이제 선거 분위기도 훨씬 좋아지겠죠. 왜냐하면 그것만 해도 성과거든요.
음.
문재인 정권 한 명도 못 늘렸잖아.
아.
그래서 지금은 내가 볼 때는 그 한동훈 위원장이 해야 될 것은 그 2,000명 마지노선 있잖아요. 그걸 포기하게 만드는 거야, 정부로부터.
예. 아하.
그 다음에 의사들로부터 들어야 할 얘기는 너희들도 0명? 어? 택 없는 소리니까 그런 식으로 하면 대화가 안 되니까 너희들도 정원 확대에 대해서 원칙적으로는 찬성한다는 입장을 밝혀라.
예. 어.
그 다음에 우리가 대화를 통해서 적절한 수가 어느 정도인지 합의를 통해서 확보하자.
예. 최종적인 숫자는 총선 직후에 발표를 하자.
그렇죠. 확정하자. 그렇게 얘기를 하면 되는 거예요.
네.
거기까지만 이끌어놔도 그 정부가 아, 일을 하네? 라는 느낌을 준단 말이에요.
전공의는 돌아와라 대신에.
그렇죠. 그런 거죠.
아니 근데 교수님 이게 교수님 말씀 듣고 보니까 합리적인 의견인데 이게 적용이 안 되고 수용이 안 되는 이유는 뭡니까?
대통령실의 문제예요. 나는. 제가 계속 여기서 2년 동안 내가 얘기했죠.
아,
대통령실 이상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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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하다 얘기했잖아요.
예.
민심의 민감성이 없어요, 지금.
하하.
그러니까 바깥에 있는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하는지에 대한 감이 없거든요. 자기들 세계에 갇혀 있단 말이죠.
예.
대통령도 거기에 갇혀 있는 거고. 요번에도 보니까 뭐 공관위원장이 한다는 얘기가 170석 얘기하잖아, 지금. 170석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거 뭐 생각납니까? 엑스포 때 생각나지 않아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볼 때 미친 소리잖아요.
네. 아하.
그런데 정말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그게 문제이기 때문에 제발 좀 들어라.
예.
지금 바깥에서 무슨 얘기하는지.
예, 예.
또 그 수도권에 있는 여당 후보들은 아마 그냥 몸이 불탈 겁니다, 아마도.
예, 예.
왜냐하면 그 보이거든.
음.
뚝뚝뚝뚝 떨어지는 게. 이런 상태 속에서 대통령실이 다시 나서면은 안 되거든요.
음. 예. 아하.
요번에도 기껏 해가지고 이재명 대 한동훈을 만들어놨는데 대통령실에서 나서가지고 이걸 또 대통령을 다시 불러낸 거 아니에요, 지금.
예.
거기다 조국까지 등장하고 뭐 이러면은 그래서 판이 이제 망가진 거잖아요.
예. 이 상황에서 또 하나의 한동훈 위원장을 향한 공격이 총선만 끝나고 나면 대한민국을 떠나서 미국으로 연수를 하러 갈 것이다. 그것이 윤석열 대통령의 이 리더십, 권력에 대한 도전이 안 되기 때문이다 이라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것도 상당히 총선에 악영향을 주는 요인 아닐까요, 교수님?
지금 그러니까 보수층도 지금 둘로 좀 갈라져 있는 상태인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요. 네.
대통령 편이 있고 한동훈 편이 있고 그래가지고 또 저 보수 또 그 뭐야 그 유튜버 이런 애들이 또 한동훈 공격하고 있고 이런 것들이 좀 보이거든요.
윤파 한파입니다. 예.
이러다 보면 또 한동훈 비대위원장 같은 경우에는 중도층을 향한 게 아니라 또 보수층을 향한 행보를 해야 돼요.
아.
박근혜 대통령 만나고 이명박 대통령을 만나고 이게 중도층한테 별로 안 좋거든요.
예. 음.
이게 문제라는 거 전략적 판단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그 나쁜 놈들이에요. 그 보수 유튜버들. 그 새끼들은 그냥 돈 벌어 처먹는 놈들이거든.
음.
그러니까 아무 그 나라에 대한 걱정도 없고 그 보수당에 대한 걱정도 없고 그냥 자기도 돈 받아 처먹는 짓만 하는 거예요.
예.
그런 놈들이 지금 앉아가 하다 보니까 전략적 유연성을 발휘해야 되잖아요.
음.
집도끼만 가지고 안 된다는 건 너무 분명하잖아요. 그렇잖아요.
중도층입니다.
그럼 중도층을 잡아야 되고 지금 중도층 민심에서 뭐 그 원사이드하게 일방적으로 밀리는데 그러면 그러니까 한동훈 위원장이 대통령하고 갈등도 좀 벌이고 그다음에 대통령 설득하고 여기 힘을 실어줘야 되는데 그걸 또 우리 대통령을 공격해 뭐 <laughs> 이러니까 안 되는 거죠.
예. 음. 아. 예. 교수님, 이 대목에서 한 위원장이 이를 좀 외국으로 간다는 걸 불식시키기 위해서라도 차기 전당대회에 나가서 당당히 대표로 당선되겠다 이런 걸 밝히는 건 어떨까요?
때가 아니죠. 선거 때 뭐하러 그런 얘기를 합니까?
예.
다만 문제는 뭐냐면 어차피 저놈은 떠날 놈이다. 어?
이런 생각을 불식시키기 위해서 나는 선거 끝나더라도 여기에 계속 남겠다라는 얘기를 좀 하고 있는 거예요.
음. 예.
그러니까 일각에서 내가 유학 간다는 말도 있는데 그건 터무니없다. 난 계속 여기서 남고 국민을 위해서 봉사하겠다.
음.
이 얘기는 당연히 남아서 그래서 어떤 역할을 하겠다라는 거고, 그 뒤집어 보면 결국 뭐 대표밖에 다른 역할이 있겠어요?
예.
또 하나는 이제 선거 끝나면 또 뭐가 있어요? 분명히 이제 보궐이 있을 거라는 거죠. 그때 어디 나간다라든지.
음.
그럼 여러 가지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 가능성을 열어두는 거고, 지금 안정감을 주는 거예요.
예. 음.
왜냐하면 보수에서는 지금 차기가 없잖아. 차기가 딱 눈에 띄는 사람이 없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 잠재력을 갖다 보여준 사람이 그래도 한동훈이란 말이죠. 그런 내가 계속 남겠다라는 메시지를 주면서 이제 보수 지지층들을 결속시키는 거죠.
음. 예. 음. 자, 교수님 결속이라는 말씀 주셨는데 과연 한동훈 한 위원장의 전략 어떻게 해야 된다고 봅니까? 대통령과 좀 차별화, 좀 끊어내는 방법 어떤 방법이 가능할까요?
아니, 그러니까 요번에 좋은 계기가 생긴 거예요. 그 의사 파업이.
예.
이 문제만 해결해낸다라고 한다면 괜찮죠.
아.
그러면 정권에도 도움이 되고 한동훈 비대위원장한테도 도움이 돼요. 그러니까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해야 될 건 뭐냐면 저 대통령실에서 완강한 태도를 다 포기하게 만들어야 돼요.
예. 음.
근데 또 다른 한편으로 문제는 뭐냐. 명분은 줘야 되거든, 대통령한테도. 어? 대통령한테 명분을 줘야 된다면 의사한테도 또 그 설득을 해내야 돼요.
예.
가서 의사들한테 내가 대통령한테 양보를 얻어내려면 적어도 당신들이 이 정도는 해줘야 된다 라고 해서 일단 대화를 시작하는 거.
음. 예.
그러니까 총선 끝나기 전까지 문제가 해결될 것 같지는 않거든요. 근데 최소한 총선 끝나기 전에 일단은 문제 해결을 위한 협상 테이블이 마련돼서 거기서 그 협상 테이블이 원활하게 진행되는 과정까지를 보여준다라고 한다면 그거는 성공이라고 봐요.
예. 음. 아.
그게 이제 하나죠. 아, 저 사람 문제 해결 능력이 있네.
네.
그 다음에 갈등과 그러니까 적대적 갈등으로 치솟은 상황 속에서 나름대로 합리적인 해결책을 찾아내고 양쪽을 다 설득할 줄 해낼 줄 아네?
음. 예.
이러면은 그거 자체가 정권에도 도움이 되고, 그러면 아, 정권의 기조도 바뀌었네. 옛날에 그냥 막 가 뭐 이거였는데 아, 이제는 눈치도 좀 살피고 이쪽 저쪽 얘기 좀 듣고 결정하네.
음.
그러면 그거 정권에도 좋은 거고 한동훈 비대위원장한테도 좋은 거고, 그렇게 정권의 기조를 성격을 바꿔낸 사람이 이 사람이네 라고 한다는 건 정책 자산으로 남는 거죠.
예. 네. 한 위원장이 혼자서 원톱이 좀 장기화되면서 피로감이 좀 심해지고 있다, 심화되고 있다 이런 우려도 있는데 어떤 해소 방법이 있을까요?
그렇죠. 일단은 당대표 역할도 해야 되거든요. 지금 의사 파업 났는데 선거운동만 할 수는 없잖아.
예.
그것도 해결해야 되는 거고, 그다음에 선거운동 또 도와주러 가야 되고, 그러니까 몸이 두 개라도 좀 바쁜 것 같아요.
하하. 손도 막 까지고 이렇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제 누굴 내세웠냐면 이제 인요한 이분을 내세웠죠.
예.
그러니까 인요한 효과가 처음에 혁신위 때만큼 그렇게 크지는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그 썼던 카드잖아요.
어. 예.
썼던 카드다 하더라도 혼자서 하는 것보다는 둘이서 하는 게 아무래도 훨씬 낫겠죠.
음.